오늘 연말이고 이제 고기 한 구워 먹고 술 한잔 하이 <clears throat> 이제 살 좀 달아오는겨. 야, <laughs> 살 좀 달아오는겨. <laughs> 야, 오늘 연말 기분 좀 나는겨. <laughs> 1인 장낙이라고, 1인 장낙이라고 한 번을 참으면 긴 낙이 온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. 알죠? 그 말이 딱 정답이라. 한 번을 참으면 긴 낙이 온다. 1인 장낙.
그게 뭐냐면 주먹을 이봐.
예.
한 다리 크다 이가. 한 다리 적고, 한 다리 크고, 한 다리 적고. 이거 틀림없는 거야.
일어나 보세요, 한번.
여기서 음주하면 단속하는 기요.
아니, 아니요.
음주해도 되는 기요, 그러면?
아니, 음주는 하시면 안 되죠, 길에서는.
길에서 하면 안 되는 기요.
네네.
쓸데없는.
자, 이제 다섯 번째 선물 드릴게요. 자, 요거는
그거 받았는 기요.
내가 받지, 나이 80 돼야 돼.
예, 공짜 준다는 게, 공짜로. 60원 공짜로, 공짜, 공짜.
요거는 뭐냐면
공짜 준다는 게.
그거 뭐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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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랑스. 시계 줄이 이게, 헐렁헐렁하거든요.
예?
시계 줄이 헐렁헐렁하거든요.
아, 여기?
예, 이 약간 작은, 조금 없어요, 이게. 예, 약간 헐렁헐렁하거든요.
예, 이거 잘 못 쓰겠네.
이게 약간 조금만, 이게 조금만, 사이즈 조절은. 이게 카드 되는 기요. 야, 이거 카드 되는 기요.
해야 돼요?
계좌이체 되는 기요. 계좌이체 되는 기요.
예.
예, 그 계좌이체하고 해갖고, 저 조금만 주세요.
시계는 잘 가네.
시계 잘 가요, 예. 잘 가는데, 이제 그게 시계 줄이 이제 약간 흘렁흘렁 해갖고 이게 약간 풀어지는 게. 이재명이가 요구르트 마시고, 요구르트 마시고 갔는겨.
그냥 평생을 멀리 안 갈 것 같다, 내 생각에는.
부전시장이 아침 9시 반 다시 가요.
예, 예.
내 시계가 또 있는데, 그 망치로 또 두드려갖고 그 시계 줄여야 되거든요.
그거 봐야 돼.
봐야 돼.
내가 봐야 무엇이 어찌 되는지 알지.
예.
안 보고는 뭐 얘기 못 합니다.
Triple H sledgehammer로 또 두들겨갖고 이제 그 핀 빼야 되거든요. 예,
하여튼 가져와봐요. 가져와봐야 얘기가 되니까.
예, 일단 일단 그 가져올게요, 다음에.
네,
예, 그때 5,000원이에요. 5,000원이요. 줄이는데.
모르지. 그걸 뭐로, 뭐, 얼마 들어갈는지 모르지.
예. 예. 그 Triple H sledgehammer로 두드려갖고 이제 줄여야 되는데, 그 일단 가져볼게요.
<laughs> 가져와봐야 뭐 얘기가 되지.
예, 가져볼게요. 이 사회를 탓하던 그 분노가 마치 내 증오가 돼서 진실은 사라져서 혀끝에서 You must come back home. 거칠은 인생 속에 마이클 조던 나를 완성하겠어.
시원은 좀 약한 거 아니고.
젤렌스키죠. 젤렌스키. 우크라이나. 젤렌스키하고 그 트럼프하고 휴전 그 협정 그 타결했는데,
아직 타결 안 됐어.
안 됐는 게, 그게.
그러니까 멀리 갖다 퍼부어 불고.
그 러시아가 그러면 그 이제 협정 안 했는 게, 그게. 그 드론 폭탄 해갖고 막
러시아가 땅 뺏으려고.
그 드론 폭탄 해갖고 지금 막 서로 주고받고 했더만 보니까.
이게 몇 년이 갈지 모른다.
푸틴 그 새끼가 그 이상한 놈이네, 그거. 쫓다고도 병들 다 죽이고, 다 죽이고, 막 민간인들 막 다 죽이고, 이제.
빨리 풀고 뭐, 가자. 우리 가뿌는 줄 알겠다.
그 러시아 땅 뭐.
짬뽕 시켜놓고 도망가뿐 줄 알겠다.
러시아 뭐 땅 뭐 천지인데 그 뭐, 얼마나 그 더 차지하겠다고 그거 갖고 뭐 휴전 협정도 안 하고 그래. 아이고, 참. 그 지금, 그러면 트럼프하고 이제 푸틴하고 젤렌스키하고 지금 협정 안 된 건데, 지금 이제. 와.
트럼프 새끼 협상해준다는 아직 정식으로 안 됐어.
근데 푸틴이 이제 승낙을 해야지, 그 휴전 협정 해야지 되는 거야.
그러니까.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고.
아이고, 그 우크라이나 전쟁 그 지금 몇 년째고, 그죠? 아이고, 저.
95%를 보는 게 아니고, 5년 부담을 내야 되는
따리라라라리라라라. 아리라. 따리라라. 아리라. 아리라.